소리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도닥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 도닥거리는 느낌이 있고, 기존 타입헤븐하고 느낌이 다른 건 덜컹거리는 일단 소리가 먼저 안 나게 돼요. 안 나게 되고, 어, 키를 누를 때, 어, 정갈한 느낌이 들죠. 잡음이 또 많이 안 끼어 있고, 이런 식으로, 어, 윤활이 가능하고, 윤활한 후에, 어, 타입헤븐 느낌이면, 어, 우리가 이야기하는 육육공 씨 키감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윤활한 이후에는 제법 키를 사용할 만했습니다. 일반적인 사무실에서 이 타입헤븐 이용하게 되면 갈축 이상의 소음이 있습니다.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윤활하게 되면 그 소음이 도닥거리는 느낌으로 바뀌면서 소음이 되게 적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마음에 들게 잘 이용했습니다. 타입헤븐 이 그, 그 키, 그 키 같은 경우에는 일부 중국제 그 무접점 키보드하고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. 있고, 뭐 어느 게 좋다 나쁘다 뜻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, 어, 중국제, 어, 무접점보다는, 어, 타입헤븐은 정통적인 일본 그 무접점 키보드 느낌을 가지고는 그 도각그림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키보드이긴 해요. 충분히 좋은 키보드라서 제가 오늘 한번 저기 방송에서 이 부분을 소개해 봤습니다. 그럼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